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만취하여 철도레일에 베개 삼아 수면중 기차에 치여 사망한 경우 보호망이 뚫려있고 무단횡단할 가능성이 존재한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지급되는지 여부에 대하여 대법원 이천일 다 사구이삼사, 대법원 이천삼 다 이사사오일, 대법원 이천삼 다 육이일이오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대법원 이천일 다 사구이삼사. 우선 인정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경 철로에 누워 자다가 열차에 치여 즉사하였습니다. 사고 지점은 평소 열차의 통행이 많은 곳으로서 가로등이 없고 야간에는 어두웠습니다. 철로 양쪽 경계는 울타리와 보호벽이 설치되어 철로 통행을 막고 있으며 기관사이던 소혜이가 쿵 하는 소리만 듣고 직접 부딪히는 상황을 목격한 것은 아닙니다. 부검감정서에 따르면 망인의 사체는 두개골 앞쪽과 뒤쪽이 귀 부위를 중심으로 상하 방향으로 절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인정사실에 의하면 망인은 몸체와 다리를 철로 바깥쪽에 두고 레일 위에 머리를 베고 누워서 자다가 기관차 전면 패널 부위, 즉 날카로운 부위 등에 의하여 두개골이 절단되어 이 사건 사고를 당한 것이라고 추단됩니다. 관련 법리, 상해사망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하였고 그 관련 사고가 발생한 경우 보험자로서는 피보험자의 고의성에 대하여 자살함시 의서나 일반 평균인의 상식에서 고의적인 자살이 아닐 가능성에 대하여 합리적 의심할 여지가 배제될 정도의 명백한 주의 정황 사실로 증명할 책임이 있는 바, 이러한 관점에서 기록을 보건대 사고 과정에 대하여 직접 목격한 사람이나 이를 촬영한 씨씨티비 영상은 존재하지 않고 망인이 자살하였음을 추단할 만한 물증, 즉 자살함시 우서나 자살할 만한 동기, 원인의 증거는 제출되지 않은 이상 보험자인 피고에 의하여 일반 평균 이내 상식에서 고의적인 자살이 아닐 가능성, 즉 우연성이 존재할 가능성에 대하여 합리적 의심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명백한 주의 정황 사실로 입증되었다거나 이 사건 사고가 망인이 달리는 기차에 쉽게 치여 죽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인식하고 그 용인하에 철길에 누워 잠을 잤다고 단정하기는 어렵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기록에서 망인의 평소 성향을 들여다보면 활달한 성격이나 이 사건 내용과 달리 겁이 좀 많은 편이고 종전 직장에서 성실하게 직무를 수행하였으며 여자나 금전 문제는 없으며 술을 좋아해 혼자 술을 마시곤 하였지만 특별히 사고를 일으킨 적이 없는 사실, 사고 지점은 망인의 본가와 형수가 사는 집 부근으로서 사고 현장의 철로 경계선 양쪽에는 보호망이 끊겨 있어 평소 사람들이 무단횡단할 가능성이 존재하는 곳으로서 사고 전날 낮에 망인이 술에 취하여 기차를 타고 수원에 있는 종전 직장에 찾아갔던 사실이 있고, 이러한 사실관계에 의하면 당시 망인에게 자살을 할 만한 동기, 원인, 징후, 이러한 점 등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도리어 이 사건 사고는 망인이 술에 취한 상태에서 귀가하기 위하여 이 사건 사고 지점의 철로에 들어갔던 망인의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즉 철길에서 잠을 자다가 우발적으로 발생하였다고 볼 가능성을 배제키 어렵습니다. 따라서 피고는 일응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습니다. 대법원 이천삼 다 이사사오일 관련 법리 상법 제칠백삼십일 조 제일 항에 의하면 타인의 사망보험계약에서 가행규정으로서 피보험자의 타인의 동의는 반드시 개별적으로 서면에 의하여 이루어져야 하며 결코 포괄적인 동의, 묵시적이거나 추정적인 동의 또는 추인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사실관계를 들여다보면 원고 이가 망인을 피보험자로 한 위 각 보험계약을 체결할 당시 피보험자의 자필 서명란에 망인이 직접 서명하지 않고 위 원고가 서명하였을 뿐만 아니라 망인이 위 각 보험계약에 대하여 개별적으로 서면에 의한 동의를 하였다고 볼 수는 없으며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따라서 당해 계약은 강행규정 위반으로서 무효이므로 이름 피고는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습니다. 대법원 이천삼 다 육이일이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보험모집인은 계약자에 대하여 타인의 생명보험은 피보험자의 서면 동의가 없으면 보험사고가 발생하더라도 면책된다는 내용을 설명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무를 해태한 경우 보험자는 상법 제백이 조 제일 항에 의해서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사실관계에 비추어 결론을 정한다면 피고의 보험모집인인 소외일이 타인의 생명보험계약을 모집함에 있어서 계약자인 원고에 대한 설명 의무를 다하지 아니함으로써 당해 계약은 무효가 되어 계약자인 원고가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하는 손해가 발생하였으므로 피고는 보험업법 제백이 조 제일 항에 따라 계약자인 원고에게 손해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보험계약이 유효하기 위한 조건 등에 관하여 미리 알아보고 소외 이의 서면 동의를 받아야 할 주의 의무가 있음에도 이를 게을리한 과실이 있으므로 원고의 과실비율은 삼십 퍼센트로 평가되며 이를 상계하여 피고는 원고에게 손해배상금 이억 천칠백만 원을 지급할 책임이 있습니다. 타인의 사망보험 계약 자살 관련 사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